이번 주말 어디로 가시나요? 이 시간 금용사 다정스님과 함께 원효성사의 발자취를 따라 걸어봅니다.
유네스코 세계유산으로 지정된 경주 황룡사는 이 짧은 시간으로는 다 들려드릴 수 없는 웅장함이 있습니다. 신라 진흥왕 십사 년인 오백오십삼 년에 창건된 황룡사는 불국사와 함께 신라를 대표하는 사찰이며 백제의 미륵사, 고구려의 정릉사와 함께 삼국시대를 대표하는 호국 사찰이었습니다. 경주시에서 가장 컸던 사찰로 알려져 있으나 고려 고종 이십오 년인 천이백삼십팔 년 고려 몽골 전쟁 중에 불타고 현재는 절터만 남아있는 곳입니다. 남겨진 자료에 의하면 그 규모를 약 이만 평으로 추정하기에 삼국사기, 삼국유사, 해동고승전에서 황룡사의 기록이 보입니다. 삼국사기 신라 본기에는 진흥왕 십사 년 봄 이월에 임금이 담당관에게 명하여 월성 동쪽에 새 궁궐을 짓게 하였는데 누런 빛 용이 그곳에서 나타났다. 임금이 기이하다 여기고 절로 고쳐 짓고서 황룡이라는 이름을 내렸다고 적고 있습니다. 황룡사는 국가적 대찰로서 국가적인 행사나 우한이 있을 때는 황룡사에서 백고좌를 열고 왕이 친행 예불한 장소로 황룡사 이외의 곳에서 예불을 했다는 기록은 없다고 합니다. 황룡사의 중심 건물은 구 층 목탑이 아니라 정면 아홉 칸, 측면 네 칸에 중앙에 있는 거대한 금당입니다. 백팔십이 센티미터의 거대한 황룡사 금당 치미가 남아있어 그 규모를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이 금당 안에는 장육, 삼존 불상이 있었다는 기록과 부처님 머리로 짐작되는 파편들을 통해 정말로 상당히 거대한 불상이 안치되었음을 추정하고 있습니다. 황룡사지는 폐사가 된 뒤 거의 천년에 이르는 시간 동안 폐허가 되어 있는 동안 민가가 약 백여 동 마을을 이루게 되었습니다. 광복을 맞고 다시 시간이 흘러 천구백육십 년대 초 한국 고고학자들은 황룡사 터에 민가가 들어서고 주민들이 밭을 일구는 등 훼손이 계속되자 이를 걱정하여 정부에 대책을 촉구하게 됩니다.
그리하여 정부는 민가들을 사들여 모두 내보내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황룡사 목탑지 한가운데 있던 거대한 심초석과 그 위를 덮은 큰 장방형 뚜껑돌이 드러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발굴의 현장은 도굴꾼들에게도 호황이었나 봅니다. 도굴꾼들은 고고학자들이 발굴하기도 전에 기계 장비를 동원해 삼십 톤짜리 장방형 심초석 뚜껑 돌을 살짝 들어올려 그 안에 들어있는 사리공과 사리장원구 일체를 모두 훔쳐갔다고 합니다. 그 뒤로 황룡사 목탑의 사리구는 영영 찾지 못할 줄 알았는데 천구백육십육 년 구월에 그 도굴꾼들이 불국사 석가탑도 털다가 미수로 그치고 붙잡히게 됩니다. 경찰이 여죄를 추궁하던 중에 황룡사도 털었다는 정황을 알아내어 황룡사 사리구 일부를 회수할 수 있었다 합니다. 중요한 사리와 사리병은 지금도 존재조차 확인되지 않고 그 사리를 담았던 사리구는 부식이 심하기는 하지만 총 이백이십오 글자로 남아있는 기록에는 황룡사라는 글씨가 뚜렷합니다. 사리암의 삼면에는 안팎으로 황룡사 구층 목탑의 중건과 수리 내력을 담은 찰주봉기를 적었는데 바로 여기에 구층 목탑의 높이와 수리 내력을 알 수 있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다고 합니다. 이 외에도 신라 사람들의 불국토였던 경주에서 그 지극한 불심을 직접 만나보시기 바랍니다.
지금까지 금용사 다정스님과 함께했습니다.